하나. 아이고 진짜 이분 시골에서 올라오셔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 해야 이게 조명이 괜찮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골에서 올라오셔가지고 몰라, 유튜브를 잘 몰라.
<laughs> 처음 봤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여기 하시는 겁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고개를 숙여요.
안녕하세요. 공손하게 이렇게 머리 꼭지가 보이게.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곽프로님 모셨습니다. 골프의 왕?
아니요.
골프 선생님?
네. 골프계의 지존.
골프계의 지존. 무슨 아카데미? <laughs> 뭐 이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처음부터 다시.
아, 처음부터 다시.
<laughs>
아, 어렵네. 뭐뭐 골프 아카데미.
DS 골프 아카데미라니까요.
DS. 동산이야 뭐야?
대전 세종이요.
아, 대전 세종. 오, 이름 좋아요. 자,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폴카TV입니다. 오늘은 DS 골프 아카데미 대전 세종 DS 골프 아카데미 곽호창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프로님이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아, 앞일 뻔하다 진짜.
에?
아, 진짜 계속 엔진 날 것 같고. 자, 안녕하십니까 곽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박수. 오늘 방송하신다고 핑크로 예쁘게 입고 오셨습니다.
네. 교복입니다, 교복. 네, 일주일 내내 이것만 입습니다.
교복이십니까? 여기는 어디입니까? 어디를 가면 곽프로님께 골프를 배울 수 있는 겁니까?
여기는 둔산동에 있는 스크린 골프장이고요.
네.
마스타.
마스타.
네, 스크린 골프입니다.
마스터라고 하면 안 나와.
마스타입니다, 마스타.
마스타. 마스타 골프, 스크린 골프고요.
스크린 골프. 네.
여기는 청사 바로 옆입니다.
네.
그리고 1층에 무슨 식당이 있던데요.
아, 여기가 1층입니다.
아, 2층인가? 어디에 식당이, 수협?
네, 2층이 수협 회센터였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고요.
네. 아, 안 하는 거.
저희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건물을 다 통째로 골프만 쓰고 계신 겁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부자네.
방이 11개입니다. 룸이 11개.
방이 11개.
네.
골프존 프로그램이 깔려있는 방이 11개.
네네. 그렇죠. 네. 네.
또 여러분 대출 받으라는 전화 같은데.
근데 뭐 이런 것도 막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럼요.
NG 안 나고?
NG 없습니다. 제 거 무편집으로 유명한 폴카TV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제가 질문을 11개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하고 싶은 <laughs> 이야기 <laughs> 있으십니까? 제가 준비한 질문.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질문은 <laughs> 마음대로 하시고 저는 마음대로 대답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골프 프로님에 대한 소개.
이 진짜 NG인데요. 지금 프로님을 밖에 찾고 있어요.
가십시오.
네.